지난 토요일 제주시 한 협동조합의 야외 마당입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로컬푸드 요리 경연대회가 열렸는데요. 요리에 관심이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회로 이달 초에 예선 접수를 거쳐 총 7팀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오늘 선보이는 요리들은 모두 제주에서 나는 재료들을 활용해 완성해야 하는데요.
제주도 내 같은 경우에는 그 육지부의 먹거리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제주도 자체의 먹거리 자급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 이러한 대안으로 로컬푸드 활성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 대회를 통해서 로컬푸드의 중요성을 알리고 그 생산과 지역 내 소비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이런 행사를 좀 마련했습니다.
그렇다면 제주에서 나는 요리 재료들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회장 한편엔 농민장터가 열렸는데요. 제주 농민들이 직접 수확한 다양한 채소들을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노루가 먹다 남겨주신 참나물, 와, 재밌네요. 채소들도 참 싱싱해 보여요.
네, 그렇죠.
이 장터는 그 채소들 가을 겨울이 돼도 채소들을 그날 즉시 이렇게 수확해 온 것을 갖고 친환경으로 재배한 그런 채소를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선한 채소가 드시고 싶으면 언제든지 이 장터로 오십시오.
이제 요리 경연대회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저희 오늘 심사를 진행해 주신 심사위원들 대표해서 저희 심사위원장님께서 오늘의 심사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영진 심사위원장님이십니다.
칼 쓰고 불 쓰는 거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시고, 그러면서 편안한 마음이 있어야 아이디어도 잘 나와요. 네. 심사위원들 좀 돌아다니긴 할 건데 가서 뭐 말 붙인다고 긴장하실 필요 없고 평소에 하시던 대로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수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요리 경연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참가자들이 미리 신청한 오늘의 주 재료를 나눠주는데요. 지난해 마른 두부에 이어 오늘의 요리 주재료는 제주의 특산물 흑우입니다.
오, 흑우. 저도 아직 먹어보진 못했는데 어떤 요리가 탄생할지 궁금하네요.
네, 오늘 참가자들은 어렵지 않은 누구나 집에서 쉽게 해먹을 수 있는 간편한 요리들을 선보일 텐데요. 잘 보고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친환경 유기농 야채랑 또 소고기랑 이렇게 같이 넣어가지고 맛있게 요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제목은 유기농 야채 and 쇠고기 부침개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아이들하고 요리를 하고 있는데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가 떡볶이예요. 그리고 고기도 좋아하는데 그래서 가래떡을 이용해서 고기를 다져서 이렇게 감싼 고기 완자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리가 진행되는 사이 바로 옆 흑우 전시관을 찾았습니다. 기원전부터 오랫동안 제주에서 사육됐던 제주 흑우는 천연기념물로도 지정이 됐죠. 제주의 특산물로 품질 면에서도 크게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아, 정말 먹음직스럽네요. 배가 너무 고파요. 딱 한 점만 먹고 싶은데요.
네, 저도 지금 너무 군침이 돕니다. 다들 먼저 향을 즐기고요. 한 입 크게 먹어보는데요.
일반적으로 먹던 소고기보다 되게 향이 진하고 맛이 더 고소한 것 같아요.
딱 입에 넣었을 때 약간 그 버터 향이나 그 고소한 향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흑우가 아직은 두수가 적어서 일반 소비자한테는 홍보가 덜 되었습니다만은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있으면은 흑우 두수가 증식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생산농가도 더 열심히 해서 키우겠습니다만은 도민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덧 요리 경연도 막바지. 참가자들이 서둘러 요리를 마무리하고요. 심사위원들의 손길도 바빠집니다.
흑한우와 제주 채소가 어떻게 어울릴 수 있는지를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고민들을 하신 흔적이 보여요. 예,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건 뭐 누구나 다, 아, 이거 이 정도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싶은데 거기에 한두 가지 포인트들을 자기 나름대로의 포인트들을 다 살리셨어요.
한 시간여의 경연이 끝나고 완성된 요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와, 예쁘게 담아내니까 더 근사해요. 흑우를 이용해서 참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네요.
네, 흑우에 제주에서 자란 채소들을 곁들인 건강한 요리라서 더 믿음이 가더라고요.
오늘 요리 가장 긴 이름을 가졌던 요리명입니다. 대상 선지형님. <laughs>
오늘의 대상은 단감을 이용해 제주 흑우 요리를 선보인 참가자였는데요.
네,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제주에 지금 살이 5년 차인데요. 제주의 음식들을 활용을 해서, 재료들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요리를 해볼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많은 분들과 즐길 수 있었다는 것에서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대상까지 주셔서 영광입니다.
제주 로컬푸드 요리경연대회 앞으로도 쭉!
제주에서 자란 제주 특산물을 이용한 우리 집의 행복한 밥상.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